안녕하세요, 팬돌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주면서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많은 기업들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투자 포트폴리오에 추가하고 있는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요. 일부 투자자분들은 이제 하락장이 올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하지만 지금 전체적인 시장의 모습을 본다면 아직도 상승의 시작점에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하락이 나오더라도 장기적으로 보면 지금보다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만큼 단기 하락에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장기적으로 시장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비트코인 일봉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미국 재무장관인 재닛 옐런이 경제 과열을 막기 위해 금리를 다소 인상해야 될 수도 있다고 언급하면서 뉴욕 증시는 물론이고 비트코인도 일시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뿐만 아니라 미국 시간으로 5월 7일에 발표 예정인 신규 고용 및 실업률이 크게 개선될 경우 테이퍼링 시기가 앞당겨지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이에 따라 뉴욕 증시가 흔들리면서 비트코인도 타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단기 투자자분들은 5월 7일 고용지표 발표에 신경 쓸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가격 하락이 나오더라도 이전처럼 120일 이동평균선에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히려 단기 하락은 매수 기회라고 볼 수 있고, 혹시라도 120일 이평선 부근까지 하락이 나올 경우 지지받는지 확인한 뒤에 이런 자리에 추가 매수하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121선 부근까지 하락이 진행된다면 이전처럼 삼각수렴 패턴을 그리면서 저점을 높여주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예측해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단기 투자자분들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비트코인 가격이 5일 이동평균선을 종가상 이탈 마감할 경우 일단 매도하시고 121선 부근까지 하락이 나오는지 확인한 뒤에 다시 진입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현재 흐름으로 봤을 때 예상되는 패턴은 121선 부근까지 가격 하락이 나와주면서 지지를 받고 다시 저항라인 부근으로 반등이 나오는 모습을 반복해주다가 5월 말쯤에 삼각수렴 패턴이 완성되면서 큰 가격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측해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일단 단기 가격 하락이 나오더라도 120일 이동평균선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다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5월 말까지는 계속 지켜보셔서 추세 이탈 시 절반 이상 매도로 대응하시고 상승 돌파해줄 경우 계속 홀딩해서 큰 상승 노리시면 된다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혹시라도 단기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120일 이평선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다시 상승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최근에 큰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는 이더리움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 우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알려드린 것처럼 최소 5,000달러까지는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장기 투자 목적으로 꾸준히 사 모으실 것을 알려드렸었는데요. 그래서 혹시라도 단기 가격 하락이 나올 경우엔 오히려 매수 기회라는 점 참고하셔서 조금씩 분할 매수로 접근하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단기적으로 큰 상승이 나왔던 이유는 유럽 투자은행이 이더리움 기반의 ERC20 토큰을 활용해서 1억 1200만 달러 상당의 디지털 채권을 발행했다는 소식의 영향이 컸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더리움 가격이 상승해주면서 이더리움의 시가총액은 35위에서 21위로 올라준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는 것처럼 이더리움의 시가총액은 삼성과 테슬라를 뛰어넘고 4위 혹은 5위권으로 진입할 것이다 라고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거의 일주일 만에 35위에서 21위로 올라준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더 장기적으로 본다면 비트코인이 2위, 이더리움이 4위 혹은 5위에 진입할 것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단기 가격 하락은 오히려 매수 기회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내용이지만 암호화폐 시장은 가장 빠르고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단기 하락이 나오더라도 절대 시장 떠나지 마시고 장기적으로 바라보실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더리움은 캔들과 20일 이동평균선 간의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지금 어느 정도 과매수 구간에 있기 때문에 단기간 내로 가격 하락이 나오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 잠깐 가격이 하락한다고 해서 이더리움이 망했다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단기 하락에 꾸준히 매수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알트코인 일봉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일코인의 경우 반등 이후 일시적으로 가격이 하락하고 있긴 하지만 이전 주요 지지라인 가격인 145달러는 아직 이탈하지 않은 모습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계속 홀딩 포지션 유지하시고, 혹시라도 145달러를 종가상 이탈 마감할 경우 매도해서 추가 하락에 대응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전 저항라인 부근까지 상승이 나와 주었는데요. 예전에도 알려드린 것처럼 단기 투자자분들은 지금 구간에 분할 매도를 통해 단기 수익 실현을 하신 뒤 관망하시다가 혹시라도 이전에 계속해서 저항을 받은 1.380달러를 돌파 후 지지할 경우 이런 자리에서 다시 매수하시길 바라고요. 반대로 저항을 받고 가격 하락이 나올 경우엔 다시 반등이 나와주는 구간을 확인한 뒤에 진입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이 저항 라인을 돌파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매도해서 현금 보유하고 계셨다가 확실하게 저항 라인을 돌파해줄 경우 매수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BNB 코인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 21선 부근에 매수하실 것을 알려드렸었고, 종가상 핑크색 선인 5일 이동평균선을 이탈 마감할 경우 매도해서 수익 실현하실 것을 알려드렸는데요. 지금 아직 5일 이평선을 따라 꾸준한 상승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홀딩 하셨다가 5일 이평선 종가 이탈 마감 시 매도해서 수익 실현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크립토닷컴 체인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 다른 코인들에 비해 크게 상승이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답답함을 느끼실 수도 있는데요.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실망스러울 수 있겠지만 크립토닷컴 체인의 기술력이나 프로젝트 진행 상황은 문제없이 잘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홀딩하신다면 충분히 수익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단기적으로 주요 지지라인 가격인 0.16달러를 종가상 이탈 마감할 경우 절반 이상 매도해서 현금 비중 늘리시길 바라고요. 그 전까지는 홀딩 포지션 유지하셔서 추가 상승 기다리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시장은 경기 과열 우려와 금리 인상 가능성으로 인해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투자 전략 잘 참고하셔서 대응하신다면 손실은 적고 수익은 크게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초보 투자자분들은 꼭 투자 전략 참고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팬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